응?
자, 너 기자님 말하고.
성주야,
<laughs>
<laughs> 떨리지?
아이,
성주야,
오!
얘가 얘가 정말
어?
아이 있나?
어?
성주야.
네? 네, 할아버지.
내가 바쁜데 내가 이야기가 그렇구만은 내가 물로 갖다 줄 테니까 물에 귀를 버, 귀에 물로 버가지고 휘 저자가 이래 해보면 확 깨끗하게 청소된다.
근데 없는 것 같은데?
그러게.
없어?
아, 근데 사진 있는 것 같거든. 없다, 없다. 엄마 잘 팠는데?
잘 봤다고?
응.
여기 한번 봐봐라.
어머 어머 어머.
어, 어, 배, 배 때문에.
예수 같은 같은 가.
아이씨, 너 앉아라. 아, 예, 좀 부담스러운데.
그럼 오빠가 들어봐라.
됐나?
응, 딱 됐다. 여기 엄마 팠나?
응.
엄마 혹시 세게 팠나?
왜?
귀 안이 벌겋다. <laughs> 피 곧 나올 것 같은데?
아, 있나 안 봐봐.
오빠야 기 쑤실라.
없다, 근데 여기도. 그렇게 없다.
어?
큰 게 없는데?
야, 박수! 엄마 잘했네, 박수!
좀 봤어?